그거. 토템 먹었어. 인파로 토템. 대박이야. 얘네가 토그를 가만히 두질 않네. 수가도 되고 명가도 되고 뭐 <clears throat> 그냥 아무 속성이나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다 깨지만 않으면? 그렇게 수 당첨. 명가면 내가 잡으면 되고, 화가면은 개무팅이 잡으면 되고, 그리고 수가면은 남궁이 잡으면 되고, 뭐 암만 안 가면 되네. 암만. 네? 절대라는 건 없다니? 음? 왜 죽었냐고? 내가 죽였어. 내가 다 죽여버림. 내가 다 죽여버림. 태사자우 한 번 하니까 그냥 죽는데? 짜잔형이라고 치면 나와요? 요번에 16인이잖아. 가자.
네, 요번 판은 16인이에요. 시작하고, 예, 9기가 돼서야 16인을 가네요. 아니, 10기가 돼서야. 10기가 돼서야 이제 16인을 가네요. 저지 수고하셨습니다. 루크, 그렇지. 나도 이거 다 하고 나서 루크 2개 더 해야 되니까. 빰, 빰, 빠라밤, 빠라밤. 왠지 광랜을 그냥 써버렸으면은 안 될 것 같았어. 광랜 그냥 썼으면은 괜히 눈 뜰라 그럴 것 같았어. 감사님 어서와요.
오늘이요? 루크하고 나서. 오늘 루크, 안톤 다 있잖아요. 이제 안톤 2개 남았고, 그거 끝나면 이제 제가 아침에 늦게 와서 못한, 네, 조금 남은 그 루크를 마저 해야죠. 레온님 어서와요. <laughs> 일부러 얘기 안 했지롱. 일부러 얘기 안 했지롱. 그래도 버프는 받아가. 따라단. 오늘은 레온님 방송 안 하고 계신가 보네? 따딴, 딴, 딴, 딴. 괜찮아요. 무적 늦은 거 뭐 그럴 수도 있지. 알죠? 그래도 던파하는 사람들, 방송하는 사람 대부분은 다 알죠. 놀러 못 갈 뿐이지. <laughs> 놀러 못 갈 뿐이지 알긴 다 알죠. 따라라라라라. 따따따따. 랏금이요. 요번 기수, 뭔가 빠른데? 역시 16인이 빠르긴 빠르다. 1분. 1분 빠르다, 1분. 올크루와는 신경 안 써. 어차피 2겐으로 챙겨놓고 나머지 하라 그러는데 뭐 알아서 이클 했겠지. 안 됐으리라고 생각은 안 하고. <laughs> 이제 화산은 그냥 미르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화산이 끝나기 전에 이클을 완료하라. 이거지.
진짜 16인하고 20인하고 딱 1분 차이네. 이게 내가 녹화를 하니까 이거 시간 보면은 1분 차이야. 따라라 따라라. 이렇게 10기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평등님 수고하셨어요. 밤토리 봐. 못 본 척이래. 야, 미지형 통파 뭐지?